지금 이제 아베 정권 전체가 적어도 한국과의 관계에서 한국을 새롭게 그 재편성한다, 한일 관계를 새롭게 풀어나간다.
음.
더더군다나 그 주도는 일본이 주체적으로 특히 아베 정권이 풀어나간다는 의미에서 세 사람이 사실은 지금 현재 아베 수상의 위향을 대변하고 있는 사실상의 그 뭐라 그럴까요?
음. 대변하고 있다.
일종의 이제 아바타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 구월 개각 때 이 세 사람
어, 일본 차관급 그 외무성 부대신이 한 발언, 우리 대통령이 그 백색 국가 배제 결정 이후에 입장을 표명한 부분에 있어서 무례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도 과잉 발언이다. 우리 정부 대통령의 이런 발언들에 대해서 과잉 발언이다라는 표현들을 내고 있습니다. 이 외교적으로 상당히 좀 결례가 아닌가 싶은데 이런 발언들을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뭐 당연히 일본이 의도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의도가 있다고 보시나요?
의도가 있죠.
예.
의도가 있고 그 일본의 지금 아베 수상은 오히려 지금 침묵하고 얘기를 안 하고 있고 측근들을 내세워서 하고 있는데 두 가지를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신들의 조치가 정당하다라는 거죠. 이것은 한국에 대한 보복이 아니다. 뭐 물론 그건 궤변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만 끊임없이 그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우리 대통령과 정부의 강경한 입장에 대해서 그 입장을 받아치는 지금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우리가 정말 어, 침착하게 잘 대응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일본이 이런 식으로 한 것이 한두 번도 아니고 이런 일종의 술수에 우리가 지금 말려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정교하고 치밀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저는 두 가지로 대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어저께 <laughs> 이 자리에서도 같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첫 번째는 국제사회가 일본의 조치 자체가 이 자유무역주의의 원칙을 해한다라는 거, 훼손한다. 너무 명확한 사실 아닙니까? 그거를 국제 여론을 환기시키면서 일본의 조치의 부당성을 우리가 하는 그런 국제 여론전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아베 신조의 이 우익 내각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가 일본 내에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토야마 전 총리 같은 경우 물론 민주당이기는 합니다만 얼마 전에 한국에서 와서도 이 백색 국가 리스트 제외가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그런 미, 일본 내의 목소리들도 있거든요. 그들에게 좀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정부가 굉장히 치밀하고 이것이 일본이 잘못 어, 아베 신조 수상과 그 내각이 잘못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명확하게 만들어서 논리적으로 좀 접근해서 음. 전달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 하 교수님 나왔기 때문에요. 그 아베 신조 총리가 뭐 최근에 그 이 조치 이후에 별 발언을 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사실 측근들을 시켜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언론에 일본 언론, 한국 언론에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몇몇 예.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들이 어떤 인물인지 좀 알아야 저희들이 적절하게 좀 대처를 할 것 같아서 제가 좀 여쭤볼게요. 저희들이 몇 명만 꼽아봤는데요. 고노다로 외무상, 그리고 세이코 히로시게 경제산업성 장관, 그리고 아소다로 부총리 겸 재무상입니다. 어, 글쎄요, 보수 극우 세력의 어떤 토대를 가지고 자라왔던, 그러니까 뭐 정치적으로 뭐 훌륭한 가문도 있겠죠. 일본 사람들이 봤을 때 훌륭한 가문이 있지만 저희 쪽은 좀 불편한 사-, 상황인데 각각의 인물 어떤 사람인지 하나씩 좀 짚어주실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어, 이른바 정치 이념으로 따지면 아소 타로 지금 재무상이 가장 오른쪽에 있을 것 같고요.
예.
어, 코노 타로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아시다시피 이제 코노 요헤이, 이른바 코노다마라고 하는 위안부 문제에서 계속 그 일본의 진보 세력, 양심 세력에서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 일본은 정부와 군의 책임을 인정했던 그, 그 다마, 그렇죠.
음. 그 고노담화의 당사자죠, 아버지가. 예.
아버지가 다만, 그래서 사실은 코노타로가 처음에 외상이 되었을 때도 조금 의외의 발탁 인사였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정치적으로 좀 결이 다르거든요.
예.
그러니까 코노타로는 비교적 어, 매파라기보다는 비둘기파에 해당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친한파까지는 아니더라고요. 예.
그런 면에서 이, 지난번에 남관표 주일 대사를 초치해서 보였던 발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버했다.
맞습니다. 예, 그 장면이요. 예.
음.
그러니까 코노타로답지 않다라는 얘기가 비판이 일 정도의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보자면 지금 현재 아베 수상이 그 추진하고 있는 일본 정치 부분에 코노타로가 영합하고 있는
음.
어.
그런 상황이라 보여지고요.
예.
예.
세코 히로시게는 어, 아버지가 그 물론 집안도 정치가 집안입니다.
음.
장관을 지냈던 집안이기 때문에 정치 명문가고요. 그리고 출신 자체는 긴키대학이라는 학원 재벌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는 일본에서 이른바 명망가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생각을 보면은 그렇게 보수적이진 않습니다.
음. 음.
가령 물론 개, 헌법 개정은 반대지만 부부별성이라고, 부부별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베 수상과는 달리 찬성을 한다라는 쪽으로, 그러니까 나름대로 리버라는 측면도 가지고 있지만 지금 현재 경제제재 측면에서는 거의 뭐 선봉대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자면 지금 현재 아베 정권 전체가 적어도 한국과의 관계에서 한국을 새롭게 그 재편성한다, 한일 관계를 새롭게 풀어나간다.
예. 음.
더더군다나 그 주도는 일본이 주체적으로, 특히 아베 정권이 풀어나간다는 의미에서 세 사람이 사실은 지금 현재 아베 수상의 위향을 대변하고 있는 사실상의 그 뭐라 그럴까요?
음. 대변하고 있다.
일종의 이제 아바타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 구월 개각 때 이 세 사람 그대로 유임될 가능성이 없습니까?
그럴 가능성이 지금 현재와 같은 대립 국면에서 한국도 지금 외교 안보 라인은 유임한다는 쪽이 대시 일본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보여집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음.
음.
아소다로에 대해서는 제가 좀 첨부를 하고
예, 말씀하시죠.
예.
싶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뭐 유명한 사람이죠. 여러 가지 <laughs> 의미에서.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서 조지 더블유 부시 행정부 때 콘돌리자 라이스 국무장관 같은 경우에 회고록에도 나오거든요.
어.
뭐라고 나오냐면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가 이제 이 차 세계대전 승전 그런 기념식이었는데 그 라이스 국무장관이랑 얘기를 하면서 아소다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전쟁이 조금만 더 길어졌으면 당시 독일, 이태리, 일본이 승전했을 것이다.
어.
그게 회고록에 아예 나옵니다. 음. 비슷한 얘기를 사실 아베 신조 수상이 두 번째 수상이 됐을 때도 한번 해갖고 미국 내에서 문제가 심각해졌거든요.
예. 도발적인 발언이네요.
예, 태평양 전쟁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그건 앞으로 역사가들이 판단할 것이 아니, 판단할 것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일본이 먼저 시작된 침략 전쟁임에도 그렇게 얘기를 해갖고 미국 내 뭐 워싱턴 포스트나 주류 언론에서 굉장히 비판적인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음. 중요한 거는 지금 아베 신조 수상도 그렇고 아소다로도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 그런 수정주의 역사관을 갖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이 한일 관계뿐만 아니라 일본이 나아갈 길을 그 방향으로 잡고 있으니까 우리가 좀 냉정하게 정확하게 이 상황을 판단할 필요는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음, 일본 내에서의 여론을 좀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음. 일단 경제 보복 직후에 이 일이었으니까 이때 어, 이 일부터 사 일 정도 엔에이치케이가 여론조사를 한 내용을 보면 삼 주 전에 비해서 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근데 오늘 또 산케이신문이 조사한 내용을 보면 오히려 참의원 선거 때보다 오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상황이 나왔거든요.
네.
좀 다소 좀 차이가 있어 보이는 이런 일본 내에서도 이렇게 다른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다는 건 어떻게 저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뭐 한국도 비슷한 상황이 나오긴 하니까 결코 뭐 돌출된 상황은 아니겠지만 저는 산케이신문이 조사했던 데서 지지율이 떨어졌다라는 것은 유의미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적어도 어, 지금 현재의 질문을 이렇게 던지면 경제 제재가 과연 그러면 해야 되는가, 필요성을 얘기하면 육 할 정도의 사람들이 찬성을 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근데 그런 조치를 시행하는 아베 정권이 여러 가지 다른, 그러니까 국내 정치의 맥락들에서 보게 되면 과연 아베 수상에 대한 염증이라든지 굉장히 지금 오래 거의 뭐 전후에 두, 아, 근대 이후에 두 번째로 오래되고 십일월이 지나면은 최장수 총리가 되게 됩니다.
네.
근데 그런 정도의 상황에서 아베의 업적이 무엇인가, 아베노믹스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표현하자면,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아베 수상이 가지고 있는 정권의 융집력이라고 하는 것들이 서서히 떨어져 가고 있다. 이른바 레임덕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고 있다라는 게 산케이 신문조사의 결과가 아닌가 싶어집니다.
극우 성향의 신문인가요?
그렇습니다. 산케이 신문은 일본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신문이고 한국을 비난하는 것 자체가 일단 부수, 판매 부수를 올리는데 지대한 공헌을 하니까요.
그렇잖아요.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베 지지율이 좀 떨어졌다는 것은,
그렇습니다. 분명히 질문도 아베, 그 산케이 신문이 조사하게 되면 그와 관련된 사람들이 찬성을 할 텐데 왜 떨어졌을까?
음, 예.
궁금한 대목이기도 하죠.
알겠습니다. 자, 우리 정부도 발빠르게 신속하게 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그 백색 국가 제외하자마자 맞대응 카드를 들었죠. 비슷합니다. 아, 우리도 일본을 백색 국가, 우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제 화이트리스트 제외하겠다 이야기인데 그 외에 많은 대응책들을 지금 정부에서 내놓고 있는데 글쎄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뭐 대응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우리 입장에서는 좀 시간을 벌어야죠.
음.
왜냐하면 일본이 당장 이십팔 일부터 하면 우리한테 피해가 오는 거니까 그것은 어떻게든 좀 중지시키는 그런 외교적인 노력이 병행이 돼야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이제 중장기적으로 오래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
음. 그것에 대한 중장기적인 대책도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전 조금 전에 그 말씀 소개해 주신 그 여론조사가 굉장히 유의미하다라고
여론조사.
어.
저도 생각을 하는데, 특히 일본의 대다수 국민들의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백색 국가에 배제한 것에 찬성을 한다.
음.
음.
저 교수님, 저희들이 정부 맞대응 카드를 이야기를 했는데 마침 또 노영민 비서실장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나왔던 얘기도 있고요. 또 강력히 또 의지를 좀 천명한 부분도 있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예, 어저께 뭐 성현부 그 산업통상부 장관이 아주 자세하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품목도 지금 일 년과 오 년으로 나눠서 당장 우리한테 피해가 갈 수 있는 품목을 에 대한 그 조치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뭐 노영민 비서실장도 비슷한 얘기를 지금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까 말씀 중에 이제 중간에 들어갔는데 어, 일본 내에서 그 여론조사를 했더니 일본인들조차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한 그 아베 신조 수상이 내각이 한 백색 국가 배제에 대해서 찬성을 한다.
예. 그쵸.
그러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 찬성을 할 것이냐. 이것이 말씀드린 것처럼 명확하게 국제사회의 규범, 자유무역주의를 훼손하는 행위에도 불구하고 일본 국민들 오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한다. 제가 이야기는 우리 뭐 하 교수님 훨씬 잘 아시겠지만 그것은 군, 그 강제징용자 그 문제랑 연계가 돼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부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어떤 조치를 취하는 것은 중요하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게 이미 김현종 그 이 차장이 지난 팔월 이일 날 발표할 때 기자 브리핑을 통해서 우리가 특사를 두 번이나 일본에 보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도 일본의 입장을 포함해서 우리가 논의를 하려고 했는데 결국 일본이 거부했다. 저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메시지들을 일본 대중들한테 전달한, 우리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일본과의 협의를 하려고 하는데 아베 신조 내각이 그것을 안 하고 있다. 그러면서 국제사회의 규범을 해하는 백색 국가에 우리를 배제했다. 저는 그 논리면 앞으로 오십 퍼센트까지 지지가 점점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일본은 내각 책임제이기 때문에 이 총리가 전체적인 지지도가 떨어지면 정부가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부가 그런 것도 좀 같이 고민을 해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경제 대응책뿐만 아니라 안보 대응책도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글쎄요, 뭐 지소미아 얘기는 뭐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 군이 지난 유월에 하나다 미뤄온 독도 방어 훈련 그 이야기를 이번에 좀 하겠다는 겁니다.
네.
독도라는 문제, 어, 지난번에 러시아 전 뭐야, 군용기가 또 독도 영공 침범했을 때 일본의 그 대응 보면 얼만큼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이번에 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우리 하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어, 독도 방어훈련 자체가 사실은 독도 문제로 끝나지 않는, 그러니까 지금 한일 관계 전체에서 원래 또 중요한 현안이긴 합니다만 지금 현재처럼 수출 규제, 화이트리스트 배제로 얽혀 있는 아까 말씀하신 강제동원 재판 문제도 있고요.
예.
그 한일 관계 전체에서 독도 문제가 사실은 나름대로는 이게 이제 그 새로운 그 마찰을 촉발시키는 요인이 됐습니다만 오히려 이번에는 한국의 입장에서 그 독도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사실은 한국 쪽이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명분이나 우리의 자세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하나의 시금석이 될 거라는 판단이 들고요.
음. 예.
어, 어제 사실은 저기 박 교수님 말씀해 주신 부분도 재밌었는데 러시아 군용기가 침범했던 부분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독도라고 하는 것은 일본과의 영유권 분쟁이 있습니다만 문제는 독도는 지금 현재 동해에서 한반도의 방어에 굉장히 중요한 거점입니다. 근데 이 부분을 러시아, 중국을 포함해가지고 우리가 확고하게 수호한다라고 하는 의지를 이번 방어훈련에서 보여준다면 그러니까 일본을 넘어서서 한국이 가지고 있는 국가적 위상이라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동안은 사실 일본을 많이 의식해서 이런 것도 미뤄왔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이걸 다시 재개한다는 것은 일본에 대한 압박 카드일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게 미치는 영향은 어느, 어느 정도일까요?
우리가 일 년에 두 번씩 정기적으로 했던 것이니까 그것을 사실은 좀 연기를 했다고 하는 거죠. 근데 결국 핵심은 일본에 대한 그 일종의 경고의 메시지를 분명히 담는 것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더불어서 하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독도가 계속 우리 일본뿐만 아니라 이게 더 심각한 문제는 러시아 영공 침공입니다. 이게 주권 훼손 행위거든요.
그렇죠. 예.
그럼에도 지금 아쉽게도 우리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건 유엔에 분명히 가져가서 안보리 이사회까지 올려야 됩니다. 물론 뭐 러시아가 상임이사국이니까 거기서 거부권을 행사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이런 식으로 영공을 침공하는 주권 훼손 행위를 할 때는 우리는 좌시하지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보여야 되고, 더불어서 이번에 독도 훈련을 할 때 공군력을 전 좀 더 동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에프 십오 케이를 활용을 하는데 그거보다 좀 더 큰 형태로 어, 러시아나 또 중국의 그런 군용기가 침공하는 상황까지 가정을 해서 우리가 대비훈련까지 한다면 음. 우리 하 교수님 말씀대로 독도는 우리의 당연히 영통, 영공, 영해를 지킨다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분명히 있죠.
예, 글쎄요, 이 한일 관계 갈수록 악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주요 변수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도 있고요. 팔 일오 경축사 대통령이 어떤 또 일본 대일 메시지를 남길지도 관심이고, 구월에 유엔총회에서 또 가실지는 아직 어, 불확실합니다만은 거기서 어떤 연설을 또 하게 될지, 시월에 일왕 즉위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사절단을 또 초청을 했다면 저희들도 가게 될 가능성도 높고 그 과정에 어떤 논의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변수 좀 잘 될 수 있는 국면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음, 지금 말씀하신 팔월 경축사에도 아마 지금 이번 그 두 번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말씀하신 대통령의 기조가 그대로 반영된다면 일단은 어, 해법보다는 아무래도 한국이 어떤 식의 어떤 자세로 임할 것이다라고 하는 측면이 강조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 측면에서 보자면 어, 경축사에도 조금은 그러니까 앞으로 굉장히 요원한 미래처럼 보입니다만 한일 관계를 한국이 그래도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출구에 관한 말씀들도 조금은 보여주시는 것도
예.
어, 아,
어.
괜찮지 않을까 생각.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얘기들을 적어도 한 문장 정도는 넣으실, 넣으실 여유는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러니까 그 정도가 한국이 이 문제를 얼마나 차분하게 그리고 음, 저는 적어도 이 문제에 대해서 한국이 가지고 있는 자세에서 한일 관계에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원칙적인 대응을 하고 있고 강제동원 문제를 포함해서 적어도 일본과 외교적인 채널을 통해서 즉 그 일본이 하고 있는 경제 보복이 아니라 우리는 맞대응을 최소한 자제하면서 외교적으로 풀 현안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다.
교수님 생각이 어떤 정도를 말씀?
이런 정도의 메시지를 표현하는 것이죠.
음, 그럼 그러, 예, 말씀하시죠.
그다음에 말씀, 네. 아니, 위원청이든 이런 즉위식 문제든 여기에서 일단은 그 자체는 현안 자체가 지금 현재의 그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부분을 놓고 논의하기는 조금 자리가 형격, 성격이 맞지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않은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십이월 달에 있을 지금 얘기되는 한중일 정상회담 정도가
음.
예.
큰 이벤트가 될 가능성은 보입니다.
교수님 잠깐만요.
예. 어, 일단은 한미가 발사체에 대해서 정밀 분석 중이다. 아직까지는 그 정도의 대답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한미 군사 연습이 시작되고 나서 하루 만에 이렇게 또 도발을 했습니다. 이 상황을 저희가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뭐 북한이 노동신문을 통해서 외무성 대변인 담화를 밝혔죠. 아주 명확하게 이것은 연합훈련에 대한 경고다라고
바로 쉬었죠.
예.
얘기를 했고, 뭐 그 더 이상도 할 수 있다라는 식의 그런 일종의 위협 발언을 했고요. 이번 미사일에 대해서는 우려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발사 장소가 이전엔 동해안 쪽이었는데 서해 쪽에서 해서 그 북한 영토를 지나서, 영공을 지나서 한 거죠.
음.
그거는 보통 북한이 실전 배치하기 전에 마지막 단계입니다.
어.
왜냐하면 시험 발사를 할 경우에 위험도가 있기 때문에 동해상에 공해를 향해서 쏘는 거거든요. 근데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예. 어.
이것이 미사일지 방사포일지는 이게 지금 고도 때문에 그런데 고도가 삼십칠 킬로미터면 좀 낮아요.
음.
근데도 사백오십 킬로미터 갔기 때문에 또 이게 방사포냐 뭐 미사일이냐에 대한 논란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중요한 것은 북한이 지금 거의 속도전을 하고 있죠.
음. 음. 예.
계속 쏴대고 있는데 이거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우리가 멈추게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시점에 이미 좀 전 늦었다고 생각하지만 한국과 미국이 정부 당국에서 강경한 그 메시지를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번에 그 외무성 담화문 통해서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도 있다라는 표현을 했거든요.
네.
외무성 담화문 발표했다는 것도 굉장히 공세 수위를 좀 끌어올린 거 아닙니까?
끌어올리고 있죠. 예, 그 아주 연합훈련에 대해서 아주 명백한 문제 제기를 한 것이고 북한의 셈법은 좀 보입니다. 어쨌든 그 중요한 것은 다만 연합훈련 이 과정에 또 이런 발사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한반도에 긴장이 고조되는 우려가 있고요. 그리고 연합훈련 끝나면 어, 미국과의 다시 어떤 실무 협상의 가능성이 있는데 그 전까지 자신들이 협상력을 최대한 올린다.
예.
근데 이 올리는 방법이 지금 한국이 사실 일본이랑 매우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상황에서 계속 긴장을 고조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은 우리 한미가 강력하게 경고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칼럼.